이것저것 챙겨서 오늘 일 끝나고 대구로 내려갑니다. 내려가고 싶지 않은데 결혼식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려가게 됐어요. 결혼식! 정말 귀찮다. 수인아 보고 있니? 안 보겠지만. 대구 도착. 오늘 친구 결혼식이 있어서 사실은 대구 내려온 건데, 그래서 친구 결혼식을 가보려고 합니다. 호텔 인터불고, 뭐 사실 저도 대구 사람이긴 한데 잘 안 가봐서 잘 모르는 곳이라서 뭐 집 근처에 있더라고요, 다행히. 그래서 택시 타고 가보려고 합니다. 택시 도착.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과해 보이긴 하는데. 타다. 세 개는 겹쳐 입었어요. 날씨가 와래 우중충하노. 신부보다 일찍 왔네요. 괜히 빨리 왔어.
그렇죠. 오케이, 잠깐만요. 조금 더 미소, 조금만 더 화사.
바쁘다. 내 결혼식도 아니고 내가 일찍 와가지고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네.
1등 하심. 봐봐, 이거 사진용 카메라, 디카 영상용 카메라.
가지가지 한다, 야.
봐봐, 이거
뭐가 다른 거야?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.
잘 나온다니까?
이거 얼만데 이게?
이게 지금 반품됐어.
중고로 사야 되나?
둘이 아닌 하나로 인생 끝까지 함께 부부로 살아갈 것을 굳게 서약합니다. 2023년.
12월 16일 신랑 김상규.
큰 박수.
무려 우리 함께 눈 뜨는 아침과 매일 그댈 만나 돌아오는 시간, 나만의 그날, 나의 그날, 내게 사치라는 것.
자, 친구들 박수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. 박수 쳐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. 그렇죠. 자, 다시 한 번만 더 던질 건데 이번엔 던지고 던져주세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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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들려주세요.
취득.
영훈이 네 동족 포함돼? 조금이 동족 학살.
근데 좀 많이 가져왔는데?
새끼들.
동족 학살이네. 야, 우리 옛날에 구제 진짜 많이 돌아다녔잖아.
아, 맞아.
구제가
H&M 사라졌다? 아, 있네.
왜 있는 거 가만히 있는 거 없애.
그니까 없애네.
유니클로가 없어졌잖아, 맞지?
유니클로도 없어졌어.
맞아. 유니클로 없어지고 무신사.
유니클로 대신 무신사 들어왔잖아. 야, 롯데 영플라자 없어진 거 봐.
야, 대구에 있는 게 신기하다.
어? 어디?
여기 오른쪽에.
진짜? 없어졌나?
응.
헐.
어,
멀쩡한
뭐 생겨? 뭐 생겨?
야, 헐, 진짜?
건물 다 때려 부쉈잖아.
뭐가 멀쩡해?
멀쩡한 건물 다 때려 부쉈잖아.
야, 저 정도 건물 때려 부수고 지으려면
날아갈 것 같아. 스테이트. <laughs> 하치 동상 같다.
잘 꾸며져 있네.
하치코.
어? 하치코?
응.
하나씩 가지고 있다 하대? 근데도 걔는 거기를 가고 싶대.
일 욕심 있나 보지. 대구에서 하루도 못 있고 올라가네요. 뭔가 되게 마음이 조금 안 좋긴 한데 내일 올라가는 거는 기차표도 없고 약간 현타 오는 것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갑니다. 어제 눈이 온 걸 찍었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더 예쁘긴 하네요. 어제 또 눈 온다고 남산타워가 안 보였거든요. 보이니까 좀 더 특이한 느낌이기도 하고. 오늘 보니까 영하 12도까지 내려가는 날이더라고요. 텍스처 감이 있는 걸 입었어요. PRT 샵 거고요. 근데 조금 기장이 길어서 되게 이럴 때 좀 되게 아쉽거든요. 근데 패딩을 입게 된다면 좀 얘기가 달라지긴 하더라고요. 지금 입은 패딩 자체가 기장이 되게 짧게 나와가지고 뭘 입어도 레이어드한 느낌이 좀 많이 들긴 하는데 되더라고요. 너무 이제 기장 차이가 좀 많이 나니까. 이렇게만 착용을 했습니다. 뭐 더 많이 착용하면은 몸이 둔해져서 지하철에 더 더울 수도 있고, 전 딱 그 지하철 탔을 때 더운 게 싫더라고요. 차라리 조금 춥더라도 좀 견디는 편입니다. 또 추운데 또 바지는 또 뭘 입나 고민하다가 히트텍을 입었으니까 바지 선택에서 자유로워지더라고요. 바지를 착용할 때 터치감이 좀 이상한 걸 싫어해요. 그래서 약간 나일론이나 완전 우리거나 그런 걸 좋아하는데 뭔가 좀 합성섬유가 쓰였다고 하면 좀 따갑더라고요. 그래서 따가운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얇은 바지를 착용하는데 오늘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히트텍 입고 이렇게 아모멘토 바지를 입었습니다. 바지는 항상 보여드려야 될 때 어떻게 보여드릴지 모르겠더라고요. 뭔가 귀여움 한 스푼? String, string, string. String 좋아하는 게 원래 또 좀 많이 과하죠? 어우, 아니 뭘 입어도 춥네. 아우씨. 더워서 패딩 입었는데 점점 작아져. 이거 집에 와서 재탕했는데 거의 이걸 제가 도쿄 가기 전에 끓여놨던 거거든요. 과연 먹어도 될 건지 궁금해서 끓여봤는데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. 두부가 치두부가 안 돼서 다행이죠 뭐. 약간 누워있다가 보는데 아우 추워. 다 이렇게 눈으로 뒤집혀졌네요. 아, 뒤엎었나? 아니야, 뒤집어 엎었, 아, 뒤엎었다? 말이 안 나오네. 아무튼 그렇네요. 아우 이쁘다. 아우 추워. 편집을 하다가 뭔가 심심해서 술이나 한잔 할까 합니다. <laughs> 진저에일이 있구나. 아씨, 어쩔 수 없지. 드릴 먹어야지. 어우 추워라. 일본에서 사갖고 왔던 썬토리입니다. 이게 아마 3,980엔, 연세에서 3,980엔이었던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는 더 작은 사이즈를 39,000원에 35,000원에 파는 것 같더라고요. 잘 사가지고 온 것 같아요. 과연 제가 이걸 다 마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그냥 이렇게 먹으면 맛있겠죠. 그럼 저는 도쿄 갔다 온 것도 좀 편집하면서 시간을 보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오늘은 또 출근하기 위해서 옷을 입었는데 날씨가 오늘은 진짜 많이 춥다고 해가지고 걱정이 조금 되네요. 날씨가 오늘이 영하 14도, 낮에도 영하 8도라 가지고 많이 추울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좀 많이 껴입으려고 했어요. 오늘 그래서 이렇게 우아문 가디건을 먼저 착용을 했고요. 매번 또 가디건 하나 더 걸칠 수 있는데 걸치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좀 다른 식으로 착용을 해보려고 합니다. 가디건은 코털이? 이거 뭔가 사놓고 되게 많이 안 입었던 것 같은데 오늘 또 이렇게 입게 되네요. 뭔가 단품으로 입었을 때 더 예쁜 옷인 것 같아가지고 계속 단품으로만 착용하려고 하다 보니까 계절이 좀 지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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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난 것 같은데 소재는 좀 다르지만 색상이 거의 비슷해가지고 같이 레이어드를 해봤습니다. 저는 요렇게 살짝 좀 내서 입는 편인데 이렇게 좀 냈을 때가 뭔가 누가 보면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되게 디테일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자주 착용을 하게 되는 편인 것 같아요. 누가 전화가 와? 아니요? 네. 아, 그래요? 저 자다가. 근데 저는 아닙니다. 네. 네. 이 룩에는 그렇게 어울리는 편은 아닌데 날씨가 많이 춥다고 하니까 이렇게 패딩을 입었습니다. 장갑도 끼고 싶은데 장갑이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거든요. 장갑은 포기하고 이렇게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. 머리에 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바르고 나가볼게요.
내가 끝날 때까지 신용카드를 들고 하지 마세요.
죽겠다. 아니 끝나면 끝난 거지 거기서 왜 주문을 해. 오늘 너무 추워서 그런가? 아, 자리가 있네요. 유후.
나 핸드폰 안 꺼냈다. 아이씨.
아 바보야. <laughs> 안 쓸게 이거. 나랑 박살난 거 똑같은 사람 처음 봐.
나 이 소리를 진짜 오랜만에 들어.
나한테 듣고 얘한테 듣고.
근데 나 이렇게 나와.
나 진짜
개판이구나 너도.
일본 갈 때마다 이 소리 때문에 나 노이로제 걸려가지고 <laughs> 야, 내 걸로 찍을게 꺼 이랬어.
인스타 올려줄까? 봐라.
아유 추워.
너 유튜브용이야.
안 닦았네.
안 딱.
<laughs> 카메라도 안 닦고 유튜브도 내가 그러니까 내가 닦았어 안 닦았어 그러는데.
기분이 안 돼 있어. 그래.
근데 내 거 진짜 잘 나와. 옛날.
얘도 옛날에 이거 썼었어.
아, 네 썼었어. 근데 썼다가 이거 뒤에 박살나가지고.
맞아.
카메라.
아, 속이 너무 안 좋아요. 어제 너무 많이 마셨나봐요. <laughs> 일본에서 사갖고 왔던 걸로 해장을 해보려고 합니다. 해장이라는 느낌보다는 사실 배고파서 먹는 <laughs> 그게 해장인가? 아직 술이 덜 깬 걸로.
집이 좀 난장판이긴 한데 오늘은 그 LA 갔던 친구들 만나기로 해가지고 거의 한 3개월 만에 만나는 것 같아요. 안 보다가. 그래가지고 나가보려고 합니다. 그 뭐 오늘 입은 거는 되게 또 주렁주렁 많이 입었는데 안에 르메르 셔츠 입었고 그리고 브이넥 라이너 입었고 그리고 베스트를 걸쳤습니다. 그리고 추울 수 있으니까 가디건 같은 거 하나 더 걸쳤고요. 이거는 뭐 추우면 안 껴입는 걸로. 근데 지금은 너무 더워요, 집이. 끝. 오늘은 서촌으로 갈 것 같아요. 서촌에 와인바를 간다고 해서 캐치테이블 예약했는데 영상을 찍진 않았지만 어제도 마시고 오늘도 마시고 내일도 마시고 연말이니까 그런 걸로 생각을 하겠습니다. 헐. 날이 춥다고 했는데 그냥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괜찮을 것 같은데. 얇은 코트 안 입어도 이 정도면.
이번 정류소는 정독도서관, 국립현대미술관, 국립민속박물관입니다.
못하겠다. 아, 그래? 죽여 그러면.
여기서 보는 톡이 더 존나 예뻐.
어휴. 예쁘네. <laughs> 또 인정해줘야 되는 거야?
바디에 체크하면 되겠다. 니 뭐 달고 이런 거 안 좋아하잖아, 탄산이랑.
단 거 별로 안 좋아.
어, 나도 우리 와인 취향 좀 비슷하네.
별로 안 좋아. 아, 어제 와인 많이 마셔가지고 아무 생각이 없어.
그래.
그럼 음식 뭐 시킬 건데? 우렁이.
음식 니 한번 골라봐봐. 볼까 그러면?
포만감 있어야 되니까.
그러니까 우렁이 국수 하나랑 가지 할래, 버섯 할래?
가지 할래?
엔초비 오징어도 맛있겠다.
버섯 할래? 다 먹으려고?
어, 얘도 맛있겠는데?
<laughs> 넵.
설명 한번 해드리면 옆에 있는 피에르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약간 시트러스한 느낌에서
넵. 처음 먹어봐 맛이야. 처음 먹어봐.
역시 오렌지 와인. 오렌지 와인 이렇게 좀 쿰쿰해. 약간 좀 떫은 맛도 나. 맛있다.
찍어도 돼? 이거 먹는다.
예쁘다.
내년에 생일 선물을 폰을 받을까 싶어?
야, 그 펀딩 하라니까, 펀딩.
<laughs>
내가 내 친구들 거지애들한테 펀딩 알려줬는데 진짜 얘네 빠져가지고. 해장에 와사비 소스를 올려요.
네, 그렇게
그래서 한 번에.
맛있나요?
저희 그리고 와인 아까 두 번째 그 바다 울랄라?
울랄라인가?
파란색, 네, 도와드릴게요.
네네, 그걸로 하나 주세요. 네.
울랄라?
이거 뭔지 알아? 더현대서울 6층에. 아, 이 얘기는.
쉽지 않지.
근데 아무튼 나는 B&B 그래 좀 아쉽긴 하다.
물티슈 좀 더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두 번째 와인. 울랄라.
얼굴 왜 일본 거? 얼굴 나쁘지 않다니까요?
만지지 마.
요즘은 진짜 안국의 사랑을 받는 것 같아.
아니, 외국인이 진짜 많더라. 야, 지금부터가 약간 절정이야.
그러니까 되게 예쁘다 지금.
노을이 져가지고. 형, 이거 하나 찍어놔. 크리스마스잖아.
애매하다.
약간 좀. 야, 진짜 내 몸에 뭐 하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. 근데
걸을 거야? 카페 가겠다며.
어, 카페 가야지.
나도 노력 많이 했어.
나는 어떻게든 오늘 안 늦으려고 가게
그치. 외국인 반, 한국인 반.
바게트도 참
아무튼 오랜만이다. 진짜 오랜만이야.
잠실에서 1호점 생겼을 때 기억나.
그러니까.
그게 2017년이었어.
나 서울 올라올 때네.
나
또 있고 그런 것도 있어, 히트텍은.
많이 나 좀 달라질 거 없단 말이야.
근데 얇은 게 좋은 것 같아.
근데 나는 이렇게 라운드가 너무 크면 안쪽에 비치더라고.
아, 셔츠 입으면 그럴 것 같긴 해. 니트 입어도.
게 있어?
니트 입어도.
아니, 밑에를 입어야지.
밑에를 입어. 밑에 있는 게 달라. 궁 바로 옆에 보쌈집. 선배님 또 아까 같이 선배님.
진짜 심플하다.
이걸로 유명해.
윤택적이다. 윤택하다? 윤택적이다. 그리고 약간 이게 되게 얇네.
항정살 보쌈 같지 않아?
가자.
형님 얼른 나오십시오. 오,
도나문. 아닌구나. 맞네?
나 이거 은근 좋아해.
그래?
모두 짐 싸느라 바쁜데 케빈은 TV를 보고 있네요.
크리스마스 이브가 끝나고 있군요. 저는 이제 또 친구들 만나러 가볼 겁니다.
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저는 집에 있다가 편집 좀 하고 또 나가보네요. 오늘 그래도 크리스마스다 보니까 색상 있는 옷을 입고 싶었는데 제가 또 옷이 또 다 검은색밖에 없지 않습니까? 그래가지고 뭘 입을까 고민하다가 이 색상을 또 찾아가지고 또 입었습니다. 이 색상을 되게 좋아하는 색상이긴 한데 자주 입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워낙 자주 입었어가지고 뭔가 인스타 올리기에도 민망하고 그럴 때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이 니트 입었고, 그리고 위에 이거 코스에서 예전에 나왔던 건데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을 거예요. 다른 브랜드에서도 꽤 많이 나올 거고. 이렇게 뭔가 좀 액세서리, 겨울에 레이어드해서 재밌긴 한데 또 이렇게 심심할 때가 있더라고요. 그럴 때 보온성도 괜찮아지는 것 같고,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네 나. 사실 살짝 네이비라서 좀 불만이긴 한데 블랙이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코트는 코터리입니다. 저는 요즘 이렇게만 입어도 그렇게 춥지는 않더라고요. 오늘은 영상 4도까지 올라가서 그런가, 영하 4도라서 그런가. 아무튼 좀 이렇게 귀여운 느낌으로 착용해봤어요. 무튼 이렇게 포인트성으로 하나 가져갔는데 사실은 좀 모자를 쓰고 싶어요. 비니를 쓰고 싶은데 비니도 좀 웃긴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이 룩에는 그냥 그런 뭐랄까요, 모자를 쓰는 게 더 예쁜 것 같은 느낌? 결론적으로는 모자를 쓰진 않았고 들고 나왔습니다. 지금 일본 거 편집 아예 아무것도 안 시키고 다니지.
그리고 그러면 또 시기 넘어간다? 시기 넘어가면은 크리스마스 지나가 있어.
사람이 너무 많아요. 그리고 머리가 내가 자꾸 이쪽으로 보내도 자꾸 일로 가. 머리 교정을 해야 되나? 그냥 서울 음식 다 달아.
아니 괜찮아 괜찮아.
심하시긴 해? 이게 유리라서.
그치. 예쁘긴 했는데.
다시 맞출까 살짝?
진짜 손 조심해.
손은 괜찮아.
손은 낫지만 깨진 건 낫지 않으니까.
야 씨.
진짜 대단한.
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.
나도 깜짝 놀랐잖아.
형이 왜 놀래? 내가 놀랬는데. 조심해 진짜.
남의 집에서 이거 깬 거 처음이야.
메리 크리스마스.
그만 따라라.
이게 맥주래.
그니까. 신기해.
형,
맛 어때? 기묘한 맛이다. 형.
난 진짜 감성이 없어.
그런 거 같아.
왜 그럴까?
감성도 없고 감당도 안 되네.
샴페인도 갖고 왔어.
누가 다 마셔 이거?
어머.
우리다. 그런가?
블랭크디 광고 아직도 안 해. 내 인생 같다.
58,000원?
어긋나 있네.
저 세 개.
아니 좀 에센셜이나 이런 건 좀 해놔.
야, 쟤들이랑 우리랑 다르게 뭐야?
짠이나 좀 해줘 제발.
세 명 똑같고. 짠.
짠.
나 북매 나갈래.
도메라가 언제 좀 프라바가라처럼 하냐.
말도 못해.
말이나 똑바로 해.